칠십칠 번 A가 이, 사, 육, 팔, 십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요 녀석의 부분 집합 중에서 합이 이십이 돼야 된대. 합 이십 이상인 부분 집합이 몇 개가 있냐 물어보는데 이거 다 더하면 얼마야?
삼십.
삼십, 그치? 이거 왜 물어봤냐면 음, 물론 합이 몇 이상, 합이 몇 이하 이제 이런 문제들을 풀 때는 전체 합이 이십 이상인 거를 실제로 구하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전체 부분 집합 중에서 합이 이십 이상이 안 되는 것들을 빼는 방법을 선택할 수도 있을 거 아니야, 그치? 뭐 꼭 기준이 이십이 아니더라도 다른 숫자더라도, 그치? 뭐 이상이 아니라 미만이더라도, 그치? 반대되는 경우를 빼는 거. 그럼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경우가 좀 적게 나오는 쪽으로 찾는 게 빠르겠지, 그치?
네.
이해돼? 뭔 말인지 알겠어? 전체 합이 삼십인데 이십은 일단 그 반절보다는 좀 큰 숫자잖아, 그치? 대략적으로 개수가 몇 개가 나오겠다 바로 이렇게 되진 않지만 반절보다는 대략 큰 숫자잖아, 그치? 그러면 반대되는 걸 찾아서 빼는 게 빠를까? 아니면 그냥 딱 이십 이상인 걸 찾는 게 빠를까?
반대되는. 네,
이 전체 합이 삼십이야. 그렇잖아. 조금 더 내가 표현을 극단적으로 해볼게. 일부터 백까지 백 개가 있어. 오케이? 오케이? 백 개가 있다. 일부터 백까지 합치면 오천오십이거든. 오천오십이야. 이 중에 합이 오보다 작은 거 부분 집합만 구하래. 그럼, 그럼, 그럼 합이 오가 된다는 건 오천오백의 반절보다 훨씬 더 앞에 있는 더 작은 숫자지. 그럼 니네 합이 오 넘어가는 거 찾아서 다 뺄 거야? 아니야. 그치? 좀 더 이쪽으로 몰려 있, 작은 쪽에 있으면은 만약에 몇 이십 이상이다 했는데 그 내가 구해야 되는 이상인 이 숫자가 반절을 넘어가는 숫자면 이쪽 찾는 게 더 빠를 거야. 이해됐니? 다시 합이 전체가 삼십인데 합이 이십 이상인 걸 구하래잖아. 그치? 만약에 합이 삼 이상인 걸 구하세요 라고 했으면 반대 작은 쪽 구해서 빼는 게 더 빨랐을 거야. 이해돼? 뭔 말인지 알겠어? 이거를 니네가 스스로 판단해야지. 아, 물론 작은 쪽 구해서 빼면 안 된다 이건 아닌데 어느 쪽이 조금 더 효율적일 것인가를 생각할 수 있잖아. 그치? 됐나요? 얘는 이십은 아무래도 삼십에 좀 더 가까운 숫자이기 때문에 반절보다는, 그치? 그래서 아, 이십 넘어가는 걸 그냥 세는 게 좀 더 빠르겠구나. 그럼 이걸 안 헷갈리게 세려면 그 다음엔 좀 분류를 해가면서 셀 거야. 알았지? 어떻게 분류를 할 거냐? 원소의 개수를 기준으로 좀 분류를 할 겁니다. 알았죠? 됐나요? 자, 그러면 원소의 개수가 제일 많은 거부터 셀 거야. 분필은 어디다 벌써? 원소 다섯 개짜리.
원소 다섯 개짜리 집합은 따로 안 써봐도 하나밖에 없죠, 그쵸? 그 하나는 합이 이십 이상 돼, 안 돼? 돼요, 그쵸? 한 개 있습니다. 원소가 네 개짜리 집합 중에 합이 이십 이상인 거. 자, 합이 얼마야? 근데 거기서 제일 큰 숫자를 뺀 나머지 네 개를 더해도 얼마? 이십. 그럼 전체 합에서 아무거나 나머, 하나 빼고 나머지 더한 것도 이십 이상은 될 거 아니야? 그럼 다 된다는 얘기네, 그치? 그럼 몇 개가 나오는지만 세면 되겠다. 몇 개가 나올 거야. 그렇죠. 마찬가지로 이 빼고 전부 다, 사 빼고 전부 다, 그치? 육 빼고 나머지로 만든 거, 팔 빼고 나머지로 만든 거, 십 빼고 나머지로 만든 거, 이렇게 다섯 개 있을 거야, 그치? 자, 이제 원소가 자, 원소 세 개 가지고 이제 합이 이십 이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? 이건 써봐야 될 것 같아. 왜 안 될 때도 있잖아, 그치? 큰, 큰 경우부터 육, 팔, 십, 그쵸? 그 다음 사, 팔, 일단 큰 숫자 두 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계속, 그치? 또 있어 없어? 이, 팔, 십. 자, 그럼 팔, 십 들어가는 건 했으니까 십하고 육 들어가는 거 해볼까요? 얼마? 사. 끝, 그치? 그럼 십하고 두 번째 숫자가 사, 이, 이거 안 되지, 그치? 그러면 아, 시, 제일 큰 숫자가 십일 땐 끝났고요, 그쵸? 제일 큰 숫자가 팔일 때는 팔, 육, 사 해도 안 돼요, 그쵸? 안 되잖아, 그치? 몇 개밖에 없다? 네 개밖에 없어요. 전체 총 몇 개? 열 개 있습니다. 됐나요? 됐나요? 됐나요?